여기는 DS3FIA.
예, DS3FIA 6K5XD 대구입니다. 예, 신호 59F 드릴게요. 뭐야, 그러면, 나는 갔다가 다른 데 또 이동합니까? 오바? 네, DS3FIA 6K5XD 대구입니다. 예, 오다가 유학산, 구미 유학산이 한 8분 능선까지 차가 올라가거든요. 절까지. 갔다 오시면 될 것 같은데, 어떤지 모르겠네요. 비가 온 다음에 아주 뭐, 날씨 좋지 싶습니다. 다행입니다. DS3FIA 6K5XD. 네, 그래, 많은 만나보시고, 내일 빨리 만나시기 바랍니다. D70 주로 빅타도 한 개 드릴게요.
이따 또 뵙겠습니다. 73.
네, 알겠습니다. 단톡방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73.
신호 59이고요. 여기는 대구시 그 용문산이라고 조그마한 산입니다. 그 산행하다가 어디 신호 돌아가지고 길 잡았습니다. SOTA 운영하신다는 말씀 잘 들었고요. 골프 브라보 152라는 말씀 들었습니다. 예, 제가 SOTA 남바를 잘 몰라가지고 하여튼 수고 많으십니다. 아, 많은 분들 만나 뵈시고 또 몇 곡 만나셔야지 또 이동하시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좋은 성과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DS3 FYA, DS5SA 수고하십시오. 73. 이제 1박을 하려 그랬거든요. 근데 SOTA 하시는 분들 1박 하신다 그래가지고 6월 둘째 주로 미뤘습니다. 아예 하여튼 또 한 분 더 만나시고 저녁에 또 이쪽에서 신호 나오면은 다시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의원님 고맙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좋은 저녁에 운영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DS3FYA, DS5SA 감사합니다. 73.
그런데 처음부터 보다가는 못해요. 5-5 정도 입감되고 있어요. 아까는 5-9 풀로 꽉 차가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5-5로 이렇게 입감되고 있습니다. 제 신호도 아마 조금 떨어져서 들어가지 않겠나 싶네요. 일찍 올라가셨는 모양이죠. 벌써 또 이렇게 산에 가 계시는 것 같은데 난함산 맞죠? <laughs> 가 계시는데 많은 사람들 만났나 모르겠어요. 방금 리그 이렇게 틀었습니다. DS3FIA 여기 6K5ZH. 3FIA 여기 6K5ZH고요. 그래요. 우리 여러분들 또 최정산 또 오늘 오시는 분 오늘 참 모임이죠. 아, 깜빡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요. 또 오늘 또 좋은 성과 벌이시고 또 최정산에 또 시간 되면 제가 한번 가보고 안 그러면 못 갈 가망이 많습니다. <laughs> 예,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73.
예, DS3PPP DS3FI입니다. 59 들어와요.
예, OM님 신호도 뭐 아주 잘 들어옵니다. 원래 그곳은 저기 핸디로도 교신이 돼야 되는데 핸디 배터리가 <laughs> 로우 돼가지고 막 깜빡깜빡 거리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급하게 핸디로 한번 나가봤었는데 방향이 저쪽 남쪽으로 돼 있었는지 아마 저 교신을 못한 것 같습니다. 지금은 3단 GP로 나가고 있습니다. 아마 신호가 좋으리라 생각이 되고요. 아침 일찍부터 움직이신 것 같습니다. DS3FIA, DS3PPP.
DS3FIA 김천 난함산입니다.
예, 우짠지요. 핸디로 신호가 분명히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더라고요. 역시 야기한테는 아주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. 대구 방향으로 했을 때는 뭐 전혀 입감이 안 되고요. 제 신호도 아마 배터리가 로우 상태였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이게 또 다음 중간도 경유지가 또 있네요. 좀 일찍 움직이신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전화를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. 어떻게 오늘 또 동성인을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그렇습니다. 예, 하여튼 뭐 이동하시는 동안 또 그리고 또 유학산 다음 목적지까지도 안전하게 이동하셨으면 하고요. 이따 시간 되면 아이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DS3FIA, DS3PPP.